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저희 시장 정해야 되거든요.
안녕하세요.
맞아요.
제가 하겠습니다.
시장 뽑아야 돼요.
오케이, 그럼 리코 시장 한번 해주죠. 약간 동의의 3대3일 때 시장이 투표한 쪽이.
아니 그걸 리코 준다고?
아, 그거네. 리코 바보.
리코는 시작.
내가 트랩을 깔아야 되잖아? 뭔가 느낌이 정리코가 일단 본인 시장 달라는 거 보니까 조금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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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이럴 줄 알았어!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. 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.
어머! 아, 안녕하세요.
뭐야? 어?
제가 경찰인데요. 지금 맞경 없으시죠?
에? 제가 경찰인데요? 에?
에?
당신 정신병자인지 의심해보시지 않았나요?
서로 누구 집에 갔는지 말해봐.
나 부키지.
난 유미 집.
시로 선배 정신병자네.
왜?
아니야!
아니 유미야! 유미야, 너가 말해줘야지.
아니야!
너 집 앞에 누구 왔어?
뭐, 안 보였어.
아니야, 잠깐만.
왜 나 정신병자야?
리코네 집에 아무도 안 왔어?
어.
나 정신병자야? <laughs>
아, 그러면 아니 타비 선배는 왜 갔는데?
아니, 나 리코네 집 간 이유가 리코가 시장이니까 리코한테 무조건 사람이 가겠구나 싶어가지고 리코네 집에 이제 지키는 걸 설치를 해줬거든? 근데 리코가 아무도 못 봤대.
아.
그럼 내가 정병 아니야?
근데 잠깐, 그럼 부키는 왜 나왔어?
잠깐, 나도 정편인가?
아니 나는 내가 의사인 줄 알고 나온 건데 왜 신하 선배가 의사야?
너도 정병이야?
너 정병이야? <laughs>
리코가 경찰이고.
그래, 리코가 확실한 경찰인 거네 그러면.
리코가 그 윤희는
네.
유니 선배 뭐야?
뭐야?
나 경찰이었는데 정병인 것 같은데?
유놈의 뭐야? 유놈의 정병이야?
정신병자 왜 이렇게
이게
아니.
많아?
아니야?
윤희야! 이거 윤희야!
아니야, 나 아니라고. 나 정신병자 맞다고.
내가 정신병자야!
근데 잠깐만, 그러면 시로 선배가 경찰로 나와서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니까 정병으로 돌린 걸 수도 있잖아.
아니야, 진짜 내가 정신병자 맞아. 나 정신병자야.
<laughs> 정병
아니 그거 본인한테
어?
호소 뭐야 이거?
나 정...
네네코 마시로를 지켜 일단. 오케이, 네네코 마시로를 지켜. 아 잠깐만! 나 정병이야! 건들지 마! 아, 이게 뭐야!
근데 리코가 경찰인 척하는 거야!
리코 아니면 시로인데?
맞는 거 같은데?
나 진짜 맡겼으니까 리코가 맞는 것 같기도?
그치, 내가 진짜 맞았다니까?
경찰은
아니, 그럼 나는 뭐야?
시로 정병이야.
임포스터라서.
한번 해보세요. 저 해보세요. 나 진짜 정신병자라.
<laughs>
<laughs> 이거 정윤이야! 이거 정윤이야!
내가 나 정신병자라고 했잖아!
아니 이거
자, 이번 시장은 시로가 가장 똑똑하더라고요.
안녕하세요.
예, 제가 시장이 된다면 햄버거를 돌려.
맞습니다. 좋아요.
시로 시장문도 봐봅시다. 좋은 아침입니다.
뭐야?
어?
뭐야, 왜 저를 가리키세요?
뭐야? 아, 여러분들한테 직업을 밀고해 드립니다.
근데 밀고대도 정신병자일 수도 있어.
나 정신병자야?
아니, 시로야, 너 직업이 뭐야?
혹시.
아니, 타비가 널 가르쳤다는 건 너가 impostor일 수도 있다는 거거든?
그니까.
근데 타미가 제 직업을 봐놓고 말을 안 하는 거 보면은 정신병자일 가능성이 높아요.
그래서 너의 직업이.
<laughs> 그렇다면
<laughs>
아, 저 의사인데요?
리코씨. 어? 제가 의사인데요, 리코씨?
의사인데요.
어?
리코 달아!
무슨 소리야?
리코네 이거. 아 이거 아 리코잖아. 정리코 내 이놈. 아 딱 걸렸다. 딱 걸렸어. 아 리코야 진짜 그러면 안 된다. 이거 정리코네.
타비 선배 생각을 해봐.
응?
아니지.
그러면?
잠깐만. 자, 그러면 내가 말을 해줄게. 나 연쇄살인마거든? 타비 선배 죽이자.
아니 그러면 연쇄살인마인데 날 죽이면 안 되지.
왜냐면 여기 impostor가 한 명 있는 건데 그럴 거면 차라리 타비 선배 죽이는 게 낫지.
아니 연쇄살인마가 impostor잖아. 무슨 소리야.
연쇄살인마 중립에도 있긴 하던데. 이거 나만 정신병자 사람이고 타비 선배가 빨간색이고 리코가 지금 저 파란색 중립으로다가 이거 둘 다 나 죽이는 거 아니야?
그럼 뭐야, 잠깐만!
아니 부키야.
나 왜 정신병자야? 이럴 때 내가
부키야 아니야 부키야 정신 차려. 이거 리코야.
아니 잠깐, 이거 빨리 타비 선배 죽여!
아니 이게 무슨 아니 부키야.
아니 이걸 이겨.
부키야 상황적으로 리코가 더 의심스럽잖아. 왜 와이?
아니
마시로가 의사라 했는데 정리코가
뻔뻔하게 둘 다 어차피 나쁜 사람이면서 왜 나한테 뭐라 하는 거야?
맞아. 제발 제발. 이거 할 거예요. 우리 왜 그래? 엄마라고 불러보련 우리 아들 빰빰 빵.
타비 그루가 정말 서러웠나.